우리네 삶이 녹아있는 골목길에는 터줏대감처럼 지켜온 골목 맛집들이 있습니다. 언제 찾아가도 반갑고 푸근한 그곳, 세종시 연서면에서 만나봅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계절, 눈도 마음도 시원해지는 곳 어디 없을까요?
오늘 골목의 맛을 찾아온 곳은 세종시 연서면 봉암 일입니다. 이 안쪽으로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데 지금은 잘 보이지는 않지만 백오십 가구 정도 되는 작지 않은 마을인데요. 무더운 여름에 우리 고향 마을의 모습은 어떤지 오늘도 마을 구경부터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마치 고향 마을처럼 느껴지는 봉암리, 친근한 모습 그대로입니다.
야, 조촐하다. 버스 정류장에 기다릴 수 있는 의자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어머, 그리고 이 마을이 초입부터가 깔끔하게 정돈이 잘 되어 있고 곳곳에 예쁜 꽃길이 있네요. 어머,
골목길도 작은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을 만큼 깨끗했습니다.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삼천리 방방에 우리나라 꽃. 와, 이 마을의 특징이 곳곳에 아름다운 꽃들이 많네요. 화분에 있는 꽃도 있고 마을 이 집 안에 마당에 심겨져 있는 꽃들도 있고요. 오, 조경을 잘 해놨다.
골목 곳곳에 심겨진 꽃들을 구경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요. 그 꽃들을 따라 걷다 보니 마을 카페에 도착! 마을 주민들이 다 함께 운영하는 쉼터입니다. 무더위를 지키는 동네 사랑방이죠.
예쁜 꽃길 따라 걷다 보니까 또 예쁜 카페가 있어가지고 들어와 봤어요.
네. 그렇죠. 예, 저희 마을 처음이시죠?
네.
예. 어, 그냥 꽃길 따라 오셨다 그랬는데 꽃길 말고 다른 거 변한 거 좀 다른 다른 마을하고 다른 거 못 느끼셨나요?
주변이 깔끔하더라고요.
깔끔하죠.
네.
어, 이십이 년도 완공된 새, 농림부 공모사업 새뜰마을 사업을 시행을 해서 저희가 그래서 그 전에는 정말 담장도 무너지고 뭐 축대도 위험한 경우에 있고 빈집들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업이 너무 좋게 빈집 철거, 무너진 담장 보수, 그리고 축대, 위험한 축대 새롭게 하는 그런 사업이었어요. 그래서 둘러보시면 빈집 없으실 거예요.
마을 환경이 개선된 뒤 동네 분위기도 확 달라졌습니다. 주민들의 표정은 밝아졌고 모임도 많아졌습니다. 그렇게 의기투합, 주민들은 함께 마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모아진 수익금은 좋은 곳에 나누고 있습니다.
작년에 수익금 중에서는 사랑의 공동모금에다 또 금액 기부도 하고 일부 기부도 하고 또 어르신들 보니까 그릇이 조금 이제 부족한 것 같아서 그 어르신들 노인 양쪽 노인회 간에 그릇도 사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 올해도 이제 얼마 남으면 또 그런 식으로 이제 좋은 일에 쓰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음.
그렇다면 봉암 일 위 골목 맛집은 어떨까요? 겉보기엔 평범한 가정집 같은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이 실내도 그런데 바깥에서 보니까 그냥 일반 가정집 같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네네. 시어머니, 시아버지, 시할머니 사시던 집을 저희가 이제 개조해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요.
아, 원래가 부모님 때부터 내려오던 집이었던 거예요.
예, 예. 네네네네네.
십칠 년 전 대를 이어 살고 있는 집을 개조해 식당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주방에서는 점심 장사 준비로 분주합니다. 커다란 가마솥에서 팔팔 끓고 있는 이것, 여름 보양식 중 으뜸이라는 흑염소입니다.
야, 안에 들어오니까 후끈하네요.
네, 네. 엄청 후끈해요.
어, 언제부터 지금 이게 삶은 거예요?
<laughs> 예, 보통 한 세 시간, 네 시간 삶아야 돼요.
아, 아니 흑염소도 이렇게 오랫동안 우려내야 되는 거예요?
예, 흑임자, 예, 세, 보통 한 세 시간 내지 네 시간 안 삶으면은 질겨서 못 먹어요.
어. 아, 네.
연하게 드시려면은, 그래도 먹으려면은 한 세 시간 정도 삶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지금 가마솥이 두 개인데, 네.
예, 하나는 육수만 끓이는 거고 하나는 고기만 삶는 거예요. 예.
오호. 우리가 다른 뭐 탕이나 전골 같은 거 할 때도 뭐 이것저것 막 들어가잖아요.
예. 네네.
흑염소도 그 고기 말고도 들어가는 게 많이 있어요?
예, 약재 같은 거. 엄나무니, 오가피니, 뭐 황기, 당귀 이런 거 다 넣어서 해요.
들어가는 것들 비법이라고 공개 안 하는 수도 있...
그거는 한 가지는 이제 있어요. 말하자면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저희는 특이하게 이제 냄새 제거하려고 짚을 넣고 있어요.
향신료도 한약재도 아닌 이 지푸라기가 비법이라고요.
딴 데는 그런 거 안 넣는데 내 생각에, 혼자 생각에 짚을 넣으면 좀 깔끔한 맛이 안 날라나 했더니 짚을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농사 짓고 나면은 가을에 이제 해갖고 만들어갖고 그 짚을 넣고 있어요.
한약재와 지푸라기로 흑염소 특유의 냄새를 잡았다는 골목 맛집, 이젠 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흑염소 드셔보셨어요?
난 먹어봤지.
아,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어.
아, 이거 궁금하면서도 살짝 겁나기도 하고 기대도 되고 그런데 뭐 먹어야 되지? 저희 주문하려고 하는데 어, 흑염소도 요리가 종류가 많네요.
네네. 네네네. 많아요.
오, 주로 뭐 많이 드세요?
주로 뭐 수육은 식감이 부드러워서 부드러운 고기 좋아하시면 수육 드시고요. 이제 육수랑 국물이랑 같이 드실 거면 전골 드시면 되고요.
네. 아, 수육 아니면 전골에서 선- 선택하면 되겠네요.
네네네.
아, 그러면 저희는 다 주세요. 예, <laughs> 수육하고 전골하고 다 한번 맛볼게요.
두 개 다 드릴까요? 네. 네.
어, 그리고 요즘에는 그럼 어떤 분들이 찾으세요?
네네. 요즘엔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어르신들이나 이제 한 연령대가 저희는 한 오십 대에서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그리고 이제 육십 대부터 칠십 대, 팔십 대까지 다양하게 오세요.
네. 아, 오.
무더운 날씨에 괜스레 지치고 처지게 되는 요즘, 오늘 제대로 원기 충전해 보겠습니다. 범상치 않은 흑염소 전골과 수육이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세종시 연서면에서 찾은 골목의 맛이 한상 가득 차려졌습니다. 먼저 흑염소 전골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던 일반 전골과 크게 비주얼적으로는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 채소들 중에서 부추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고기도 전부 다, 다 발라서 올려져 있고요. 그리고 흑염소 수육인데 보기에는 삼겹살 수육이랑도 비슷하고 또 소머리 수육과도 비슷한데 또 차이점이 있는 거는 위에 들깨가루가 상당히 많이 뿌려져 있어요.
들깨가루는 이제 염소의 그 약간의 향도 잡아주고 들깨가루는 또 염소랑 찰떡궁합이라서 이렇게 저희가 들깨가루도 이제 많이 뿌려서 나가고 있지만 또 참고로, 아, 추가로 또 드실 거면 거기에 있으니까 같이 넣어서 드시면 돼요.
음.
제가 이래봬도 초딩 입맛이거든요. 흑염소 고기는 난생 처음인데요. 살짝 떨리는 마음으로 흑염소 수육부터 먹어봅니다. 알려주신 대로 깻잎과 부추 그리고 마늘과 소스까지 넣고 도전! 천천히 음미하면서 씹어보는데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새로운 맛이었습니다.
아, 처음 먹었는데 일단 익숙한 맛은 아닙니다. 그런데 소스에 찍어 먹어서 그런지 아니면 이 깻잎과 마늘과 함께 먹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냄새는 거의 못 느끼겠고요. 고기가 상당히 부드럽네요. 야, 아니 이 오랫동안 삶아서 그런가요?
매일 새벽 세 시에 나와서 그냥 삶아서 그날 삶고 그날 팔고 그날 소비해서 끝내고 이제 없으면은 이제 손님 못 받고 그 다음날 다시 아침에 삶아서 또 소비해요. 맛이 틀리다고 해요. 손님 자체도 맛이 틀리다고 해요.
이번엔 흑염소 전골입니다. 깻잎과 부추를 냄비에 가득 넣고 그 위에 살코기 위주로 담습니다. 여기에 버섯과 얼큰한 국물을 자작하게 부은 뒤 보글보글 끓이면서 먹는 거죠.
이번에는 전골 맛을 보겠습니다. 먼저 전골이니까 국물부터 맛을 봐야겠죠.
진한 육수에 얼큰한 맛을 더한 흑염소 전골. 과연 국물 맛은 어떨까요?
아, 가마솥에서 오랫동안 끓였기 때문에 뭐 묵직하고 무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국물이 상당히 가볍고요. 또 깔끔한 맛이 나는데, 야, 진짜 잡내 전혀 안 나네.
허준의 동의보감에 이르길 소화기를 보호하고 기운을 끌어올려주며 치아와 뼈, 오장을 따뜻하게 해준다는 흑염소. 날이 더워지면서 땀이 많이 나고 차가운 음식만 찾게 되는 요즘인데요. 구수한 흑염소 전골 한 그릇이면 배탈 없이 건강하게 날 수 있겠네요.
염소고기 자체도 괜찮지만 전 이 소스가 맛있고 특별하네요. 이건 그럼 직접 개발하신 건가?
원래 이렇게 따-, 딴 데 가봐도 그렇게 찍어 먹는 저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초장, 고추장에다가 초, 초장 넣고 매실, 액기스 넣고 만들어 갖고 이제 나가니까 손님들이 괜찮다고.
전골의 수육까지 이미 배는 부르지만 마무리 볶음밥은 빠질 수 없겠죠. 전골 국물 한 국자 부어 볶아준 다음 살짝 눌러서 먹으면 금상첨화입니다. 여기서 잠깐, 과연 흑염소 효과가 있을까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보다 목소리가 좀 더 커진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네, 네.
혈색도 좀 좋아졌나요?
네, 많이 커지셨어요.
오, 야. 그래서 이제 복날에 많이 드시겠네요.
네, 복날, 초복, 중복, 말복, 그리고 날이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손님이 더 많으세요.
음. 아.
그러니까 저희 집은 사실 날씨가 많이 뜨거워야 돼요.
어.
<laughs>
많이 뜨겁거나 많이 춥거나.
네.
야, 극한 날씨에만 <laughs> 손님들이 많이 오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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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언제 먹어도 맛있는 K 디저트 볶음밥. 흑염소 볶음밥이라 영양 만점인데요. 덕분에 올여름은 끄떡없겠습니다. 무더위야 안녕!
오늘 수육부터 전골, 볶음밥까지 여름 보양 음식 제대로 먹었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염소고기 입문을 한 건데요. 생각만큼 거부감이 크지 않았고요. 무엇보다 먹으면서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다음에 복날에는 가족들과 함께 와야겠네요.
예쁜 꽃을 심고 골목길 곳곳을 단장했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마을 세종시 연서면 봉암리. 대를 이어 살아온 집에 들어선 골목 식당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정성 들여 흑염소를 삶아내는 골목 맛집. 한약재 듬뿍, 영양 듬뿍, 최고의 여름 보양식입니다. 더위에 기력을 잃으셨나요? 흑염소와 함께 활력 충전하시기 바랍니다.